겨울나들이. 눈이 잘 안 내리는 네덜란드에도 겨울 지나며 한두 차례는 이렇게 하얀 눈이 내립니다. 오늘 겨울 나들이 제대로 한번 했습니다. 한방 눈이 내리는 날 넓은 창가에 앉아 눈을 바라보거나 어, 눈 속을 질주하고 싶은 바람 그대로 오늘은 그 꿈이 이루어진 날입니다. 길게 늘어선 가로수길, 한방눈을 차창에 맞으며 드라이브하는 거 내가 참 좋아하는 일인 것 같아요. 공간을 꽉 메운 눈송이들이 나를 다른 세계로 데려다 주기에 충분한 그런 아름다운 날입니다. 박완서님의 겨울나들이. 이 책 속에서도 한 여인이 겨울나들이를 떠납니다. 짧은 단편이면서 그 안에 육이오 전시 상황을 겪은 사람들의 아픔이 배어있고 인간애가 느껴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갈등과 아픔을 극복하고 따뜻한 인간애를 회복하는 것이 박완서님 작품의 특징이라고 이해해도 될까요? 주인공 나는 어느 날 화가인 남편의 아뜰리에에 들렀다가 의붓딸을 화폭에 담고 있는 남편을 보고 딸을 통해 이북에 두고 온 전 부인을 떠올리고 있는 남편이란 생각에 배반감을 느끼게 되지요. 그녀는 그동안 살아온 세월의 허무함을 느끼며 홀로 여행을 떠납니다. 어느 여인숙 아주머니와의 하룻밤 이야기를 통해 전쟁통에 남편을 잃은 사실과 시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전쟁으로 인한 상실과 그 이후에도 이어져 오는 불행한 삶을 묵묵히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한 가족을 통해 역시 분단의 아픔을 앓고 있는 자신의 삶이 현재 나아가야 할 방향을 느끼며 다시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 집으로 돌아오는 이야기입니다. 허망한 마음 가득 집을 나갔다가 어떤 만남을 통해 어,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자신의 삶이 그렇게 허망한 것만은 아니었음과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치유와 회복의 과정을 책에서 읽으며 어, 하얀 눈이 오는 날 겨울나들이를 통해 하얗게 치유되어 감사함만 남는 매직 같은 하루, 그 눈길을 같이 나눕니다.
난 정말 사진 찍는 거 enjoy 하는 거야. 그냥 되게 예뻐.
되게 재밌어. 그래갖고 아니 내가 사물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것 같- 같고 플러스 자연 예찬론자 같아.
재밌어. 뭐가 더 재밌어?
That's it. 그런 이유야 그냥. 우리 약속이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 안 그러면 집에서 서로 하면서 예쁘지 예쁘지 못하잖아.
집에서 그쵸?
네덜란드에서는 자주 오는 기회는 아니잖아.
Exit now.
일 년에 one or two times? 이 녹을까봐 안달을 내는 나는 뭐냐고. 그 오죽하면 내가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사람들이 겨울에 태어난 그 노래 많이 불러줬었는데.
겨울아이?
어, 다 지난 얘기야. <laughs>
Exit.